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가지고 있는 keychain multi-tool 중에서 어, 나름 어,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다던가 아니면 어, 특별한 기능을 가졌다던가 하는, 어, 물론 이런 소그 같은 경우에 명품 멀티, multi-tool 브랜드지만요, 어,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이지만 multi-tool 애호가 분들이 어, 이렇게 현혹될 만한 어, 그러한 기능성과 디자인을 갖고 있는 독특한 제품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예, 뭐 성능이 그래, 어, 그렇게 뭐 좋은 제품들은 아닌데요. 어, 요 소그 스니핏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인가 나왔는데 지금도 물론 구입하실 수 있고요. 어, 가위가 메인인 그러한 keychain tool인데, 어, 일단 디자인에서 느끼시다시피 이렇게 어, 손가락 거치대가 있는, 예, 가위 리턴 스프링 기능이 없는 대신에 어, 손가락이 이탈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이러한 손가락 거치대, 어, 굉장히 불편한데요. 어쨌든 아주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그런 가위형 keychain multi-tool이 되겠습니다. 예, 가위 성능은 굉장히 좋은데 이 손가락 거치대가 여러 면으로 불편한데요. 어, 굉장히 독특한 이러한 디자인을 가진, 어, 소그의 keychain 가위형 multi-tool이 되겠습니다. 어, 사이즈도 크고요. 그리고 또 독특할 만한 점은요, keychain multi-tool에서 보기 힘든, 어, 이러한 포켓 클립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 어, 그런 점이 굉장히 독특한 제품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 제품은, 어, 독일 제품인데요. 독일의 쥐일링 헨켈사의, 어, 손톱깎이형 multi-tool인데요. 음, 쥐일링스 헨켈이 과거에, 어, 빅토리녹스나 웬거사를 겨냥해서 이러한 multi-tool 라인들을, 스위스 아미나이프 형식의 multi-tool들을 생산한 적이 있었는데요. 음, 지금은 그때 이런 경쟁에서 뒤처졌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multi-tool 라인이 모두 없어진 상태입니다. 예, 빅토리녹스 네일클립 오팔공을 모방한, 어, 그러한 손톱깎이형 multi-tool이 되겠고요. 어, 여기에서 독특할 만한 점은요, 어, 여기도 네일클립 오팔공처럼 가위가 들어있는데 끝이 뭉툭한, 예, 그런 형태의 가위가 들어있습니다. 뭐 성능 여하를 떠나서요, 성능은 빅토리녹스보다, 어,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어, 이 앞부분이 뭉툭하기 때문에 뭐 이런 손가락을 다칠 위험성이라든지 뭐 찔리거나 할 그런 위험성이 적다고 하는데, 어, 굉장히 투박해 보이는 독특한, 어, 작은 가위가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네일클립 오팔공처럼 손톱깎이를 이렇게 펼쳐서, 어, 손톱을 이렇게 깎을 수 있는데요.
예, 손톱깎이는, 어, 예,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네일클립 오팔공처럼 옆쪽에서 이렇게 빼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위에서 흔들리는 이러한 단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음, 저한테도 찔링 hen켈사의 이 multi-tool은 이 제품이 유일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뭐 희귀한 제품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인데요. 어, 이런 쌍둥이 어깨 동무를 하고 있는 이러한 로고도 독특하고요. 예, 지금은 보기 흔, 흔하지 않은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제품은요, 어, 슈레이드 터프칩, 어, 에스티 투 모델인데요. 어, 슈레이드 multi-tool을 축소한, 어, 마찬가지로 여기는, 어, plier가 아닌 가위가 들어있는, 어, 사이즈는 좀 큰 편에 속하는 가위형 keychain multi-tool인데요. 어, 일단 이런데, 어, 가위를 사용할 수 있는, 어, 이러한 리턴 스프링이 굉장히 독특한 형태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와이어로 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해놨는데, 예, 굉장히 이 부분이 독특한 설계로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툴이 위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방식, 예, 뭐 나이프도 있고 다 위로 이렇게 빼내는 방식인데요. 어, 그거보다 이 제품이 독특한 이유는요, 빅토리녹스 제품들처럼 이렇게 이쪽에, 어, 이 보관 케이스로 플라스틱 보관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 독특한 디자인의 핀셋, 예, 이렇게, 어, 절곡되어 있는 이러한 핀셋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빅토리녹스처럼 이쑤시개, 예, 어, 아주 좀 두껍고 튼튼한 이쑤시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돌리면 다이아몬드 코팅 파일, 어, 샤프너로 쓸 수 있는, 그리고 손톱, 손톱 청소도 가능한, 어, 양면 다이아몬드 코팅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예, 칼갈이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어, 독특한 그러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 멀-, multi-tool 애호가들 사이에서, 어, 굉장히 소장하고 싶은 손가락 안에 꼽히는 keychain multi-tool에 들어가는 그러한 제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요. 어, 이 제품, 예, 중국산 제품인데요. 예, 맥스 리미티드 멀티툴이라는 제품인데, 어, 원래 이 제품은 좀 모조품이고요. 어, 원래, 어, 코스트라는 제품 중에 멀티 툴박스라는 그러한 제품이 옛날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제품을 어, 모방한 그러한 제품인데요. 이러한 어, 커버를 제낀 후 여기에 들어있는 가위라든가 나이프나 어, 또는 파일이라든지 어, 병따개, 드라이버 이런 종류의 툴들이 들어있는데요. 어, 이 가위의 성능은 의외로 쓸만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 가위가 어, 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 약간 이 스프링 형태도 그렇고요. 여기 찔링 henkel 사이 이 제품하고 거의 흡사한 그러한 어, 형태의 가위 스프링이 여기에 들어있는데요. 예, 어, 이 henkel사 제품은요, 브랜드는 독일이지만 어, 과거에 중국이라든지 어, 우리나라를 포함한 제품, 우리나라를 포함한 국가들에서 오이엠으로 생산한 적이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이 제품을 오이엠으로 받아가지고 생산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고요. 어, 뭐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었고, 어, 중국산이지만 그래도 성능은 어, 가성비는 좋은 그런 제품으로 제가 어, 옛날에 소개해 드린 바가 있는데, 예, 나이프 사용 시에도 예, 락장치는 없지만, 예, 락장치는 없지만 이렇게 캡을 닫으신 후에 이렇게 사용하시면요, 어, 무슨 심하게 사용하다가 칼날이 이렇게 접힐 때, 어, 핸들 커버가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어, 직접적으로 손가락에 크게 다칠 일은 크게 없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예, 어, 굉장히 단순한 디자인이지만 독특한 그러한 방식을 채택한 점이 어, 독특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음, 다음 제품은 예, 스위스테크 제품인데요. 예, 마이크로, 어, 제품명이 갑자기 생각이 안, 안 나는데, 예, 예, 마이크로 맥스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크기는 작지만요, 열아홉 가지 기능의 제품이라고 하고요. 예, 어, 굉장히 독특한 생김새를 갖고 있는데요. 예, 독특한 디자인의 플라이어, 어, 열아홉 가지 기능이라, 어, 이 crimper 기능도 있고요. 어, 그래도 크기는 작지만, 어, 많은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어, 이 제품이 독특한 점은요, 어, 이렇게, 어, 큰 일자 드라이버에, 어, 작은 도구들을, 어, 이렇게 얹혀 가지고, 예, 이렇게 얹혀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한 그러한, 어, 생김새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여기에 독특한 기능으로는, 어, 드릴 기능이 있어요. 예, 진짜 드릴같이 생겼는데, 어, 실용성 여부를 떠나서 이런 드릴, 예, 여기 나사선 모양까지 이렇게 진짜 드릴처럼 해놨는데, 어, 이러한 기능이 굉장히 독특하고요. 어, 저는 뭐 사용해 보지는 않았지만, 어, 그게 기능은 많다고 하지만 특별하게 뭐 실용성이 있거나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아주 독특한 제품의, 독특한 기능을 갖고 있는 독특한 디자인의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디자인은 굉장히, 어, 멋진 편인데, 어, 실용성에 있어서는 그렇게 뭐 써먹을 때는 없을 것 같은, 어, 나름 그렇게 생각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음, 제가 가장, 어, 귀엽다고 생각하는 제가 갖고 있는 keychain multi-tool인데, 어, 나이프로 유명한, 어, 벅나이프사에서 제조했던 제품인데요. 예, 한참 전에 단종됐지만, 어, 슈레이드, 아, 슈레이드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예, 미니 벅툴이라는 제품인데 모델 번호는, 어, 삼오공 모델이 되겠습니다. 예, 어, 굉장히 사이즈도 작으면서, 어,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과, 어, 그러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음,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벅툴, 예, 요건 삼오오 모델인데 이 제품의 축소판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회전형 플라이어 오픈 방식인데요. 예, 여기 있는 플라이어가 굉장히 생김새도 독특하지만, 어, 아무짝에도 진짜 쓸모없는 플라이어인데요. 어, 여기에 그냥 집게 용도로밖에 사용할 수 없는, 어, 무슨 볼트나 나사를 풀 수 있는 그리퍼 기능도 여기에는 없고요. 그리고 전선이나, 어, 철사 같은 걸 절단할 수 있는 와이어 커터 기능도 없는 단순한 집게 용도의 플라이어인데, 이 벅툴 같은 경우에도 단종된 이유 중에 큰 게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손가락 손잡이가 서로 이렇게 이탈되는 그러한 점이, 어, 단점이었는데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건 keychain 제품이라 더 심한데, 예, 이렇게 덜렁덜렁 움직여 갖고, 어, 쓸모도 없는 플라이어에, 어, <laughs> 작동하기도, 어, 쉽지 않은, 예, 어, 그냥 저는 디자인적으로 가장 귀엽고, 어, 그래서 제가 아주, 음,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실용성이 재료, 제로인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비싼 편이었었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양쪽에 다양한 툴들이 들어있는데, 예, 뭐 가위도 들어있고, 예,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이 핀셋이 굉장히 독특한 형태인데, 아, 진짜 이 굉장히 힘도 많이 들고요. 이걸 사용하려면은. 그리고 이 끝으로만 이렇게 집어야 되는데 굉장히 실용성이 없는 그러한 핀셋이 들어있는 점이 어, 특이한 제품입니다. 예. 어, 제가 가진 keychain multi-tool 중에서 가장 귀엽지만 가장 실용성이 없는 그러한 제품인데, 어, 어쨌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요, multi-tool 수집가 분들이 굉장히 소장하고 싶은 제품 중에 포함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명품 multi-tool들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거나 어, 거의 많은 제품들이 단종이 됐는데, 어, 그래서 독특한 디자인이라는 생각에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어, 성능을 떠나서 어, 독특한 디자인과 기능을 가진 그러한 제품들만 어, 모아봤습니다. 예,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